적은 것들을 사용하는, 적은 것들을 포함하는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 이 두 개는 반의어가 됩니다.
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이 있을까요? 걱정의 스위치를 잠시 끄고 누구나 꿈을 꾸는 시간. 가장 순수하게 타오르는 열정. 다정함을 품은 해맑은 미소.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실 나의 모든 것이었던 소중한 기억들이 바로 이곳에서 만들어집니다. 열정의 꽃을 실력으로 피우고 멀리서 바라만 보던 꿈에 닿게 해주며 그 속에서 즐거움을 찾고 나누는 것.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아마 이런 것들이 아닐까요? 무엇이든 할 수 있는, 그래서 무엇이든 될 수 있는. 눈부시게 빛나는 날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